젊은 부자님들 안녕하세요. 모든 재테크를 거미줄처럼 연결하고 있는 재테크 슈퍼거미 법학자훈훈입니다. 오늘도 중요한 재테크 정보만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방송의 시작을 특별하게 이렇게 제 채널, <laughs> 제 채널 화면을 시작으로 했는데요. 오늘 그 이유는 제가 보통 장이 열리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새벽 또는 아침 한 여섯 시 정도에 그래도 그날 대응할 만한 급등주들 또는 저평가 우량주들 수익 관점으로 일, 이 주 보유하면 좋은 종목들을 중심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 있고, 각종 정-, 경제 지표라든지 그 전날의 복귀 방송, 그리고 그날의 뉴스, 주요 이슈들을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이제 장이 열리지 않는 월요일이었잖아요. 휴장일이었기 때문에 물론 내일 화요일 급등주들은 화요일 새벽 방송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오늘은 사실 그거보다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어, 주식 투자하는 방법, 주식 공부하는 방법, 그리고 제가 지난 십 개월간 방송을 하면서 항상 봤었던 지표들, 이런 것들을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사실은, 어, 주린이들, 주식 투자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내일부터 사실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헝다가 지금 현재 홍콩 장에서 정지, 거래 정지가 됐죠. 그런 부분들, 또 현재 미국 증시가 좋지 않고 유럽 증시도 보합으로 마감이 됐기 때문에 한국장도 내일은 약세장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럼 약세장이면 주식하지 말아야 되나, 뭐 그러면은 매수도 해야지 말아야 되냐라는 관점에 대해서 제가 지표를 관점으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채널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물론 피씨 버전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고 모바일 버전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피씨 버전으로 보면 아무래도 화면이, 어, 좀 이렇게 작게 나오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 거는 저는 이제 항상 세로로 촬영을 하거든요. 제가 모바일 핸드폰을 그대로 녹화하는 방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보시는 것처럼 예를 들어서 어저께 올렸었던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크게 볼 수도 있거든요.
강력한 호재가 있지 않은 이상은 이렇게 이십 퍼센트 사실 저는 이 당시에는 뭐 추매 관점, 기술적 차트로만 보면은.
크게 볼 수도 있고, 이거 같은 경우도 그 에이치디 화질로 변환이 되니까 에이치디 화질로는 그 채널 설정에 들어가서 고화질로 설정을 하면은 좀 더 지표라든지 이런 증권사 리포트 이런 것들도 글씨까지도, 작은 글씨까지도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맨 밑에는 이 쇼츠가 있잖아요. 유튜브 쇼츠라고 일 분 이하의 영상들인데 이것도 제가 지금 같이 요새 올리고 있죠. 근데 보면은 매일매일 이렇게 올리고 있거든요. 근데 최근에 제가 좀 밀렸어요. <laughs> 지금 그래서 오늘부터 숙제하듯이 지금 두 개씩 막 올리고 있는데, 어, 어쨌든 그것도 제가 뭐 도움이 되니까 제 주식 공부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제 방을 만들어 놓고 다 제가 운영하는 그 카톡이고요. 거기다가 이렇게 어디서든 공부를 할 수 있게끔 뭐 피씨로 카톡을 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곳으로 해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제가 생각날 때마다 체크를 하고 있고 지표들을 이렇게 보내고 방송할 때는 그 순서들을 나열을 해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데, 일단 제가 삼 일 전에 올렸던 방송을 한 이 정도 분량이 돼요. 그러니까 피피티로 따지면은 총 한 칠십 장 정도는 되겠죠. 매일매일 이렇게 하는 방송을 한 삼십 분 정도 제가 해설을 해서 올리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다른, 물론 주식 방송들이 좋은 방송들이 상당히 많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기관 투자자들이 하는 방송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꼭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저 같은 경우만 해도 개인 투자잖아요. 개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은 아무래도 아는 정보들이 좀 더 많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주식 투자 경력도 있고요. 시장 하락장이라든지 뭐 이런 횡보장, 오랜 횡보장을 경험한 경험도 있기 때문에 얻을 수 있는 지혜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꼭 기관 투자자들 중에서 제가 선별한 분이 이제 방송하는 것들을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방송을 하고 있는데, 카톡으로 보내고서 이렇게 클릭을 해서 하나씩 읽는 방식이죠. 근데 보면은 일단 앞부분에 제 구성을 볼게요. 구성을 보면은 여기는 지금 복귀 방송이죠. 그 전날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에 대한 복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뭐 목차 정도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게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까지가 그날 증시의 흐름, 그리고 어저께 설명드렸었던 종목에 대해서 오늘 상승률이 어떻게 좋았나, 분명히 제가 어, 전날에는 어느 섹터가 강세 섹터일 것이다. 예를 들어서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가스공사 뭐 이런 거 있는 거 보니까 에너지 관련된 주고요. 여기는 디에스알 제강, 에탄올 이런 거 있는 거 보니까 홍준표 씨 관련된 저, 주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세로닉스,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는 배터리 소부장, 그 다음에 상신이디피, 동화기업, 씨아이에스 이런 곳들은 이제 그 상신이디피가 자동차 관련된 건, 자동차, 자동차 전장 부품. <laughs> 제가 지금 이게 대본이 전혀 없이 항상 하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좀 버벅댈 때가 있어요. 이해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어, 그날, 어, 전날에 제가 방송으로 강세 섹터라고 그날 흐름이 좋을 거라고 말씀드렸던 섹터에 대해서도 항상 이렇게 복귀 방송을 하고 있고요. 그 쇼츠로 올리는 거는 일 분 방송인데 그건 일 분 이내로만 올릴 수 있는 유튜브 플랫폼에 있는 프로그램 그 카테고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제가 간단하게만 그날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 한 다섯 종목, 많으면 다섯 종목, 뭐 적은 날은 한 두세 종목 되는 날도 있죠. 그렇게 흐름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주요 지표, 지표도 매일매일 체크해드리고 있는데 이런 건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날씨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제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농장도 있잖아요. 훈훈 농장이라고 매실하고 뭐 무화과 이런 거들 제가 이제 심어서 가꾸고 있는데, 날씨가 만약 폭우가 왔어요. 태풍이 왔어요. 근데 제가 만약에 그날 매실을 따거나 무화과를 따러 나간다면 뭐 시야가 눈에 가려지고 그다음에 뭐 낙과가 떨어지기도 하고요. 굉장히 수확률이 떨어지겠죠. 실패 확률이 높다는 얘기거든요. 물론 장이 좋지 않아도 급등주 테마주는 매일매일 존재는 해요. 하지만 예를 들어서 코스피, 코스닥 종목을 모두 합치면 이천 종목이 좀 넘죠. 근데 이천 종목 중에서 천칠백, 천팔백 종목이 하락하는 날이에요. 하락장이에요. 근데 그런 날은 당연히 테마주도 수익 실현하는 움직임들이 매도 물량, 대려, 대량 매도 물량이 많이 나와서 내가 장초에 잘못 들어가면 급락을 맞을 수 있다는 거죠. 반대로 장이 좋을 때는 뭐 테마주들도 삼 일, 사 일까지 연속 상승을 하기도 하고요. 상당히 급등을 하는 패턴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 거기 때문에 이렇게 주요 지표를 예전에 안 그래도 제가 막 이런 거 스킵하고, 저가 예전에 방송은 제가 한 세 달 전까지는 맨 뒷부분에 제가 이렇게 종목들을 추려가지고 그날의 급등주들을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어떤 분들이 이러더라고요. 이게 좀 시간이 없으니까 그것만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laughs> 말을 듣고 나서 아, 좀 너무 서운해서, 왜냐면 사실은 앞부분에 있는 것들이 훨씬 더 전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 종목의 흐름, 그리고 그 강세 섹터의 흐름, 또 경제 지표의 흐름, 그리고 전체 주식시장의 흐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삼백육십오 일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느끼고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단지 그날 급등하는 종목들만을 내가 제목만 보고서 들어갔다가 물리고선 또 저 원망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세 달 전부터는 방송 패턴을 중간중간에 <laughs> 종목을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방송을 꼼꼼하게 보지 않으면 분명히 물릴 거예요. 그 종목을 미리 알고 있어도, 제목만 알고 있어도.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좀 방송을 꼼꼼하게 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그리고 뭐 주의사항도 항상 말씀드리죠. 매수매도에 대한 콘텐츠를 찍은 적도 있고, 그래서 뭐 법학자훈훈이 매수매도라고 치면은 제가 예전에 올렸었던 영상이 있을 거고요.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는 물론 이게 각자 스타일에 따라 틀려요. 스캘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했던 분들이야 뭐 장초에 시초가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저는 이제 초리, 초보자들 또는 주식 경력이 짧으신 분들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그래도 삼 분에서 오 분 사이에 하락하는 것들, 일 분봉으로 봤을 때 하락하는 것들은 아무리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이라고 해도 위험할 수 있으니까 반등 생각하지 말고 들어가지 말라고, 그 말도 제가 벌써 한 이십 번 이상은 말씀드렸을 거예요. 근데 막 시초가부터 들어가가지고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손실, 손절하고서 나오시는 분도 있고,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해줬으면 좋겠고요. 그런 분들은 오히려 저평가 우량주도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곳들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보시면은 확진자 수 제가 항상 체크해 드리죠. 그리고 백신 접종자 수, 여기는 코로나 관련이 되겠고요. 당연히 중요하죠. 확진자 수가 줄어든다는 얘기는 위드 코로나 관련된 주가 상승한다는 얘기고, 뭐 경기 민감주도 상승할 수 있고요. 그리고 확진자 수가 는다는 얘기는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진단키트주였고, 지금은 이제 경구용 치료나, 치료제 관련된 주가 상승을 하겠죠. 또 중간 부분에서는 코로나 치료제 관련된 주들, 그리고 코로나 치료제 관련된 플랫폼들이 상승을 했었고요. 그리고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코로나 확진자 수를 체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우존스, 미국 증시, 그 다음에 유럽 증시, 그리고 뭐 국채, 국채 그리고 각 그, 아, 이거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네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체크하는 이유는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우리나라 시장에 지금 가까이 주식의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를 차지하고 있잖아요. 전체 금액에. 그만큼 각, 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역할이 크기 때문에 어, 대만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제가 대만 가권 지수를 체크하는 이유도 어, 티에스엠씨가 전체 시총의 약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하락하는, 급락하는 날은 당연히 지수가 무너질 가능성이 훨씬 더 높고요. 물론 예전에는 카카오와 네이버 같은 플랫폼 기업들이 버텨줬지만 최근에는 카카오와 네이버마저도 약하기 때문에 지수를 지금 버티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가 될 수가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각 그 반도체 피어 그룹들의 지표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저는 매일 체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미국 시장에 있는 반도체 기-, 주요 기업들의 체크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으로 가보면은 아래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이쪽은 이제 국채금리가 되겠고요. 이쪽은 환율이 되겠네요. 가장 중요하죠. 국채금리 같은 경우는 지금 테이퍼링이라든지 국채금리 이슈, 그 금리 인상 이슈에 따라서 당연히 주식시장이 흔들릴 가능성이 있고, 뭐 예전에는 국채금리가 인상하면 단순하게 나스닥 기술주가 하락을 하고, 왜냐하면 나스닥 같은 경우는 나스닥에 있는 주요 기술주들은 아무래도 현재 실적보다는 미래 실적이 기대되는 곳이기 때문에 증설 투자라든지 알앤디라든지 이런 걸 계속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은행에서 많은 돈을 빌려야 되는데 금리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그만큼 이자율이 올라간다는 얘기고 채권 쪽으로 돈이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투자 심리가 위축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런 부분 때문에 항상 국채금리를 체크를 하고 있고요. 환율이 정말 중요하죠. 당연히 뭐 환차익을 노리는 외국인 수입들, 수급들도 많기 때문에 환율이 올라가는 게 사실은 가장 큰 리스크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보고 있는 공포지수도, 공포지수도 거의 제가 한 달 전부터 매일 체크를 해드리고 있죠. 시카고 공포지수 같은 경우는 투자 심리를 좀 나타내는 지수라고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의 지수 차트도 분석해드리고 코스닥의 지수 차트도 분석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중국 휴장일처럼 다음 주에 휴장일이 있죠. 이번 주부터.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뭐 주요 이슈 있으면 제가 체크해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는 천연가스, 천연가스도 최근에 천연가스 뭐 예를 들어서 구리가 급등한다, 알루미늄 급등한다 라고 하면은 그 지표들을 제가 말씀드렸을 거고요. 여기는 비트코인, 비트코인 가상화폐 차트도 제가 꼭 말씀드리고 있는데, 뭐 예전에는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가상화폐가 급등을 하면은 관련된 주, 우리나라에 두나무 있죠. 업비트 관련된 두나무 상장, 그러니까 업비트를 지분을 가지고 있는 두나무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곳들, 뭐 하나투자증권이라든지 우리기술투자, 디에스, 디에스투자증권인가요? 디에스 뭐 제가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최근에 좀 안 다루니까 어쨌든 그런 곳들의 사실은 급, 급등락을 좀 좌우하기도 했었는데, 최근엔 그거보다는 비트코인이 급등을 한다는 거는 그만큼 증시에 있는 자금이 그쪽으로 빠져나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시장 자체가 아까 그 시카고 공포지수를 말씀드렸던 거랑 비슷하죠. 뭐 가상화폐도 마찬가지로 공포지수가 올라가면 투자 자체를 꺼려지기 때문에 가상화폐 관련된 그 주식들이, 가상화폐 관련된 것들이, 코인들이 좀 하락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런 흐름 때문에 제가 체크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요 뉴스, 뉴스를 보고 뉴스에 딸린 종목들, 이런 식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뭐 뉴스도 제가 나중에 한번 콘텐츠로 어떤 식으로 제가 뉴스를 찾는지 빠른 시간 내에 찾는 방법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랫단에 가보면은 증권사 리포트도 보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 에프엔가이드라는 어플인데, 그 이름이 에프엔가이드는 아닌 것 같고 어쨌든 그게 유료 어플이에요. 유료 어플이어서 다른 기능은 사실 하나도 없고요. 그냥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그 증권사 리포트들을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데 비싸요. 연 백이십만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유료로 등록을 해서 이용하고 있는데, 사실 기관 투자자들 아니면은 굳이 이런 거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네이버나 네이버 증권에 들어가도 볼 수 있는 리포트들이 꽤 있어요. 그 대신에 이제 단점은 뭐 하나하나 좀 클릭을 해봐야 되는 단점이 있고, 저는 이제 아무래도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뭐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볼만한 리포트들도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은 그 다음에 차트 분석도 리포트와 함께 뭐 이렇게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는 제가 증시 분석, 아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재무제표인데, 재무제표 같은 경우는 저는 물론 공시자료에 들어가, 다트에 들어가서 자세하게 보는 경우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네이버 증권에 있는 간략한 연결 재무제표 정도만 봐서 매출이 증가하고 있는지, 영업이익률이 증가하고 있는지, 그리고 물론 전분기 대비, 그 다음에 전년 대비 큐오큐, 와이오와이 다 보죠. 그리고 그 다음에 밑에 유보율, 그 다음에 현금 유보율이죠. 유보율은 당연히 높을수록 좋고요. 부채율, 부채율도 당연히 뭐 이백 퍼센트 안 넘으면 좋죠. 유보율 같은 경우는 물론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되면 좋은 거고, 그 정도까지. 그러니까 사실 재무제표를 보는데 드는 시간은 한 이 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물론 저보다 훨씬 더 주식을 오래 하시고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훨씬 더 꼼꼼하게 보시겠지만, 사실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있고요. 왜냐하면 저는 일단 직장인 투자자고 그렇게 할 시간도 없고, 제가 원래 좀 복잡한 걸 싫어합니다. 그래도 어쨌든 경매에서도 그동안 수익을 많이 내왔고, 주식에서도 매달 삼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꼭 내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저만의 패턴이 있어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 이런 방법들을 중심으로 해서 내년에는 주식 관련된 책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내년에는 출간을 하려고 좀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뭐, 사실 제가 논문, <laughs> 논문, 논문을 써야 되는데, 아, 이 방송을 제가 아는 교수님들이 듣는다면 상당히 좀 그러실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제가 논문도 그래서 이에스지 경영 관련해서도 논문을 좀 준비를 하려고 지금 초안을 잡고 있는 게 있어서 그것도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은 여러분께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급등주들을 살펴보고 있죠. 제가 이제 증시분석 급등주에서는 상승률 일 위부터 삼십 위까지 매일매일 급등주들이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기관 투자자들이 많이 매수하는 종목, 뭐 외국인 투자들이 많이 매수했던 종목, 그 다음에 뭐 상, 상한가 종목, 이런 것들을 제가 하나하나 다 설명을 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뭐 같은 지표를 보더라도 뭐 이런 유튜버의 성향이나 또는 뭐 가치관에 따라서 조금 더 다르게 해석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런 것들을 보통 이제 top-down 방식이라고 하는데, 아, 이거는 좀 bottom-up 방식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종목을 타고 들어가서 위에 섹터를 찾아내는 게 보통 bottom-up 방식이고, 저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는 강세 섹터를 먼저 찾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종목, 강세 종목을 차트를 통해서 찾는 그런 방식으로 top-down 방식으로 좀 종목을 찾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렇게 선정한 종목들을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마지막에 간단하게 뭐 이렇게 관점이라든지 뭐 이런 구독, 좋아요 <laughs> 이런 거, 이 구독, 좋아요가 상당히 중요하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저는 방송을 꾸린다. 그래서 보통 방송 준비하는 자료 보는 시간은 한 두 시간 정도 되고요. 그래서 집에 와서 보통은 반신욕을 하면서 <laughs> 자료를 찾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방송 시간은 보통 제가 웬만하면 이십 분은 안 넘기려고 하는데 최근 들어서 뭐 삼십 분 넘길 때도 있긴 한데, 그래도 저는 개인적인 얘기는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잡담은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뭐 사실 버릴 내용은 거의 없다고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 식으로 저는 방송을 운영한다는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제로 넘어가서, 그럼 지금 참 증시가 안 좋은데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뭐 여러 가지 제가 대응 방법도 한 삼, 사일 전에 콘텐츠를 올려드렸었죠. 근데 저는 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지금 코스피 차트잖아요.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상관은 없는데 어차피 지수를 추종하기 때문에 코스닥 코스피를 따라갈 수밖에 없죠. 뭐 보통 기본적인 차트 분석을 하실 줄 아는 분들은 당연히 이런 이동평균선을 보실 수 있겠지만, 여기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그 다음에 이백 일 선이 있죠. 이백 일 이동평균선, 그래서 오 일 이동평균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건 지수잖아요. 지수. 코스피 각 종목이 아니라 이 지수에서도 똑같이 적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은 수급이기 때문이죠. 수급. 수급, 수급이 그리고 또 투자의 심리이기도 하고요. 보시면은 우리가 지금 여기가 있잖아요. 엄청 아, 안타까운 타, 차트죠, 지금 현재. 근데 보면은 오 일 이동평균선이 아까 빨간색이었죠. 보면은 여기죠. 이거, 이거 지금 이렇게 흐름이 쭉 떨어지고 있고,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이 보라색 이거고요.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 지금 여기 있고요. 그 다음 백이십 일이 여기네요. 그러니까 완벽한 역배열 차트죠. 완벽한 역배열. 우리가 제가 항상 종목 대형주 특히 말씀드릴 때 저는 무조건 정배열 종목을 한다, 또는 정배열 초입 종목, 또는 정배열이면서 이십 일 이동평균선 위에 있는 종목만을 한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물론 반대 관점도 있으실 거예요. 역배열이고 완전히 과대낙폭 된 주들을 오래 보유할 생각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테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기다리는 걸 상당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사실 한 달 동안 상승 안 하면 웬만하면은 급등주들 중에서는 다 잘라버리는 편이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은 하루, 그러니까 그날 당일 아니면은 일주일 안에 무조건 급등을 해왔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래서 그 추세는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맞아왔고요. 근데 어쨌든 관점에 따라 틀립니다. 이게 누가 옳고 그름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당연히 역배열이고 굉장히 차트가 무너진 것들 중에서도 저점에서 잡아서 오래 보유해서 삼, 사십 퍼센트 또는 그 이상 내는 분들도 당연히 있겠고요. 저는 그거보다는 당장 시장에서 강한 정배열이면서 그래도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들을 선호한다는 얘기인데, 반대로 얘기하면은 이렇게 종목을 그렇게 선정한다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스피도 마찬가지죠. 지수도 현재 역배열 상태이기 때문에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 정배, 역배열 차트가 과대낙폭했다고 죽지 않는다는 거랑 똑같은 이유가 되겠죠. 근데 뭐를 좀 말씀드리고 싶냐면 지금 이건 일 차트잖아요. 근데 이렇게만 보면 우리가 너무 힘들죠. 아, 이렇게 뭐 이럴 때도 있었는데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급락을 하고. 근데 주 차트를 보시고요. 월 차트를 보면은 좀 생각이 달라지실 거예요. 월 차트를 보시면은 얼마나 그동안 급등해왔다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코스닥 이후에 이렇게 급등을 해오고 겨우 이만큼 떨어진 거예요. 만약에 이거를 하나의 종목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만큼이나 급등을 하고 잠깐 조정 겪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종목이 있으면 사고 싶네요, 정말. 왜냐면 겨우 이 정도 조정이라면은 사실 그동안에 상승분에 비하면은 너무 조정을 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하락장 초입이다라고 보는 전문가들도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저는 아직까지는 하락장 초입이라고까지 생각하지 않지만 분명히 현재 뭐 금리 인상이라든지 대주주 양도세 회피 물량 이런 리스크들, 제가 계속 말씀해온 리스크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 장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시 일봉으로 돌아가서 최근에 하락분이 또 있었죠. 다 기억 못하실 수도 있는데 벌써 한 달이, 한 달 반이 됐기 때문에 보세요. 팔월 십일부터 이때가 사실 더 공포였어요. 거의 칠 일 내내 하락을 했거든요. 팔월 십일부터 팔월 이십일까지 엄청난 하락장이었고 그 이후에 이렇게 급 상승을 다시 했는데, 그럼 그때는 할 종목이 없냐라고 말씀드리면은 다시 제 방송을 가볼게요. 팔월 십일부터 제가 매일매일 쇼츠에다가 그 결과를 남겨드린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팔월 십일에 보면은 이날에도 뭐 카카오뱅크 사 퍼센트, 티와이엠 사 퍼센트, 크래프톤 십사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방송을 올렸고요. 그 다음에 그 또 십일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은 에스디바이오센서 칠 퍼센트, 바이오니아 오 퍼센트, 뭐 시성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십이일, 십삼일, 뭐 십삼일에도 인터파크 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원방테크 시초가 대비 팔 퍼센트. 그리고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나 뭐 하나 클릭을 해볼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남기는 원방테크 팔 퍼센트, 뭐 대정화금 오 퍼센트 이렇게 남기는 것들은 그날의 최저, 최고가가 아니고, 그러니까 시초가 대비 팔 퍼센트예요.
안녕하세요. 법학자훈입니다. 팔월 십칠일.
시초가 대비 팔 퍼센트 올랐다는 거지, 무슨 뭐 작전주들처럼 이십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이십이 퍼센트까지 올린 다음에 급락하고서는 자기네, 자기가 추천한 종목이 무슨 이십이 퍼센트 올랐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저는 만약에 그런 종목을 제가 선택을 했다면은 전 이 퍼센트 올랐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원방테크 같은 것도 보시는 것처럼 십육 퍼센트 써 있잖아요. 장중에. 장중에 십육 퍼센트, 뭐 에스케이케미칼 우도 칠 퍼센트지만 저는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의 퍼센트는 다르게 표기를 하죠. 원방테크는 뭐 시초가가 팔 퍼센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저는 팔 퍼센트만 상승을 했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이렇게 매일매일 방송의 기록을 제가 남기고 있습니다. 뭐 이 말은, 이거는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복기 자체가 사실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왜냐면 복기 그 전날에 그 자기가 보는 종목들에 한번 다시 이렇게 복습을 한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그 흐름을 다시 파악하는 게 사실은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물론 매일매일의 좋은 종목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존에 자기가 선택했던 종목이 그 이후에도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차트나 이런 개-, 기관, 기관과 외국인 수급을 살펴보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전 매일매일 이 복기 영상을 기록 차원에서 남기고 있습니다. 뭐 유튜브 같은 경우는 블로그와 달리 수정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은 다 기록이 남는 거죠. 그리고 제가 나중에 뭐 책을 출간하건 뭐 주식 강의를 또 하건 이럴 때 있어서도 하나하나의 증거, 제가 말한 것들에 대한 결과에 대한 증거기 때문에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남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 방송을 보실 때는 뭐 이런 것들도 한번 복기 방송 맨 밑에 있는 쇼츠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재생 목록, 아, 동영상 탭에 들어가 보면은 최신 순서대로 올라오니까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재생 목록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주가 예측 저중은 아까 말한 쇼츠 영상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훈훈농장 뭐 이런 브이로그 같은 것도 가끔 올리고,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라이브 강의라고 써 있는 거 있잖아요. 그게 매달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올리는 건데 뭐 그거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미국 주식, 국내 주식, 그다음에 이런 것들, 그다음에 뭐 이런 멤버십 강의나 이런 것들은 뭐 비공개라서 보실 순 없고, 어, 여기 보면은 제가 최근에도 구월 재테크 강의라고 올린 게 있잖아요. 보통 한 시간 이상 강의를 하고요. 어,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직접 나와서 강의를 하는 거예요.
찍어주는 방식이에요. 사 퍼센트로 돼 있지만은.
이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젊은 부자들이라는 그런 커뮤니티에서 오프라인 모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겸사겸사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물론 주식 얘기만 하는 건 아니고요. 최근에는 주식 얘기를 그래도 비중을 한 시간 가까이 하고 있고요. 특히나 뭐 주식 공부하는 팁이라든지 투자하는 팁 같은 거 중심으로, 그리고 이달의 강세 종목, 그 다음 달에 강해, 강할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리고 있어서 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꼭 보시면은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매달 매달 제가 올려드리는 거라서 그 달의 주식 흐름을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좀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식 얘기뿐만이 아니라 뭐 부동산 얘기, 그 다음에 제가 많이 하는 경매 얘기, 그 다음에 이런 창업, 제가 창업도 여러 가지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들도 다 하고 있고, 뭐 정부 지원 사업이라든지 뭐 블로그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다루고 있어서 어쨌든 관심 있는 분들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어쨌든 뭐 일요일이기도 하고, 그래서 아 일요일이래 월요일이기도 하고 휴장일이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얘기를 해봤는데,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일매일 급등주를 찾는 것도 물론 하나의 보람이 될 수 있죠. 우량주를 찾는 것도 참 좋지만 그만큼 어쨌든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들도 좀 들이셔야 되니까 이렇게 남은 어떻게 공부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그러면은 내일도 좋은 투자 하셨으면 좋겠고요. 하여튼 장이 좀 위험한 장이긴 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멘탈 관리도 꼭 이렇게 뭐 주식은 우리가 계속 해야 되는 거잖아요. 평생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재테크 수단 중에서 이만큼 어떻게 보면 좀 깔끔한 게 없잖아요. 다른 투자들은 뭐 현장도 직접 가야 되고 하는데 이거는 그래도 좀 우리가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 그래도 좀 관심을 갖고 내공을 오랫동안 쌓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법학자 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